할렐루야. 새로운 한 주 또 새로운 하루를 주님 앞에서 시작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주님 앞에 고백하시면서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 함께 찬양합니다. 오백사십오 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오백사십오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하나님의 말씀 함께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 민수기 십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 민수기 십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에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아멘. 다시 이제 민수기로 돌아와서 민수기 말씀을 우리가 묵상합니다. 민수기는 그 제목이 히브리어 원어로 광야에서라는 뜻입니다. 광야에서 벌어졌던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의 이야기가 이제 민수기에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은 언약 관계를 맺었습니다. 하나님은 애굽에서부터 이스라엘을 건져내셨고 광야에서도 인도하셨으며 또 그들에게 율법을 주시면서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겠다라는 언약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약속의 땅 가나안을 눈앞에 둔 이 가데스바네아에서부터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언약의 관계를 잊어버리고 눈앞의 것들에 휘둘리며 믿음을 저버립니다. 믿음의 대상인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이제 더 우선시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각 지파에서 한 명씩 이 정탐꾼을 보내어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정탐을 마친 정탐꾼들이 그 땅에 대한 보고를 합니다. 열두 명 중에 열 명의 정탐꾼들이 입을 모아서 말합니다. 저 가나안 사람들은 전투력이 강하다. 성벽이 정말 높다. 거인족인 아낙자손도 있더라. 우리가 스스로 비교해 보아도 저들 앞에서 우리는 메뚜기 같아 보이더라. 우리는 이길 수 없다. 그 열 명이 그렇게 보고를 한 이후를 오늘, 오늘 본문 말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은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통곡하고 밤새도록 울었다라고 기록합니다. 왜 울었을까요? 그들이 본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아니라 거인의 모습 그리고 견고한 성읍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하나님의 능력보다 상황의 그 어려움을 더 크게 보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믿음이 없으면 현실은 항상 두려움에 떨게 만듭니다. 불가능하게 보입니다. 눈앞의 현실은 우리를 불안하게 하고 두렵게 하며 우리를 쪼그라들게 하여서 나아가지 못하도록 붙잡아 버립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이는 이스라엘은 단지 두려움과 공포에 사로잡혔을 뿐만이 아니라 밤새 통곡하고 지도자인 모세와 아론에게 원망을 퍼붓습니다. 더 나아가 애굽에 그대로 있었더라면 더욱 좋았을 것이라면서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더 나을 것이다 라고 한탄을 합니다.
구체적으로 더 말하기를 지휘관을 하나 더 세워서 우리가 애굽으로 돌아가자라고 선동하기까지 합니다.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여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는데 그 출애굽이 하나님의 자부심이었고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는 하나님의 그 사랑의 표현의 절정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들은 이제 이 사랑을 저버리겠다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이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하나님이 스스로를 소개하실 때 출애굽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셨었습니다. 이 출애굽을, 출애굽을 기념하는 유월절까지 세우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하나님 앞에서 애굽으로 돌아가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반역이며 불신입니다. 하나님보다 애굽이 더 좋습니다. 애굽을 더 사랑합니다라는 하나님에 대한 모욕이며 우상숭배의 모습입니다. 이러한 참담한 상황 가운데에서 오 절 말씀을 보면은 모세와 아론이 백성 앞에 엎드린지라 라고 기록합니다. 이들이 엎드린 것은 백성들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엎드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 앞에서 이 우매하고 죄 많은 백성들을 대표하여서 회개함으로 나아가는 그 동시에 하나님의 긍휼과 도우심을 구하는 순복의 자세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여호수아와 갈렙이 분연히 일어나서 이들과는 전혀 다른 관점, 믿음의 관점으로 목 놓아 외칩니다. 그들은 옷을 찢으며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모두가 다 no라고 이야기할 때 당당하게 yes라고 이야기하는 자, 여호수아와 갈렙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이 단순히 낙관적인 긍정주의자가 아닙니다. 가나안 땅의 부유함에 그 눈먼 자들도, 욕망에 사로잡힌 자들도 아닙니다. 이들이 모-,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가 다 절망하고 통곡하고 있는 가운데, 그 가운데서 일어나 옷을 찢으면서까지 확신에 차서 저들은 우리들의 밥이다라고 외칠 수 있는 이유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그 약속하신 것을 이루신다라는 하나님의 신실함과 그 어떤 대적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이길 수 있다라는 하나님의 전능함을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앞에 보이는 현실에 근거하여서 사고하여 자신들은 메뚜기요 저 가나안 족속들은 거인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이 약속의 말씀에 근거하여서 사고함으로 자신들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로, 가나안 족속을 자신들의 먹이라고 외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 임마누엘의 신앙에 근거한 외침이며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의 관계에 근거한 외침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불신앙의 말이 난무하는 그 현장에서 여호수아와 갈렙이 그 신앙의 말을 외쳤을 때 하나님은 분명 크게 기뻐하셨을 것입니다. 이러한 신앙의 말을 들은 백성들의 반응은 어떠합니까? 십 절 말씀을 보면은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을 제거하려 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무서운 장면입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의뢰하는 사람을 책임지고 보호하십니다. 한치의 오차도 없이 바로 그때에 하나님의 영광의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백성 앞에 나타났습니다. 오늘 말씀 묵상할 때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믿음이라는 것은 말로만이 아니라 행동으로 나타나는 순종이다라는 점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 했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이 신학적인 사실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믿음이 살아있는 믿음이라면 믿음은 반드시 순종의 열매로 증명됩니다. 행동으로 보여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면에서 믿음은 하나님의 뜻에 자신을 전체를 다 온전히 맡기는 전인격적인 반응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위기의 순간에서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불신과 반역 앞에 서신 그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과 자신의 영광을 위하여 일하십니다. 그 사실을 우리는 믿으며 그 영광에 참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 모두가 선택의 자리 앞에 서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믿음의 눈으로, 믿음의 관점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순종할 것인가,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두려움에 사로잡혀 세상의 관점으로 하나님을 거역할 것인가? 믿음은 눈에 보이는 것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약속에 의거하여서 우리의 삶 가운데 모든 움직임을 하나님을 따라 하나님께로 움직여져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그 전적인 은혜로 초대하시고 그분의 그 주권에 철저히 의지하며 말씀에 순종하는 삶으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오늘도 우리 삶 속에서 어려, 두려움과 어려움과 또 불신이 몰려들어올 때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담대히 고백하셔야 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불신과 불안의 시대 가운데, 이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되시면, 우리의 소망이 되신다면 우리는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이것을 고백하며 오늘 하루 더욱더 주님을 사랑하며 믿음으로 부활하신 그 주님의 승리에 참여하는 자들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함께 각자 입술로 기도하며 나아가실 때 나 자신 가운데 그리고 우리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올바른 믿음을 더해 주시기를 간구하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현실의 어려움이나 장애물에 휘둘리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에 휘둘려서 하나님을 거역한 일을 없게 하시며 주님의 십자가를 통하여 세우신 그 구원의 언약, 은혜의 언약 안에 온전히 거하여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내가 되고 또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불신으로 인한 미움과 원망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는 위로와 격려, 협력으로 세워져가는 공동체가 되게 하시며 궁극적으로는 우리의 시선이 오직 주님만을 향하도록 이 세상적인 인간적인 영광이 아니라 바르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누릴 줄 아는 주님의 공동체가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합심하여서 주님 앞에 각자 입술로 고백하시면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가데스바네아 앞에서 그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믿음으로 볼 것인가, 그들이 가진 그들의 세상의 눈으로 볼 것인가, 그 기록에서 이스라엘이 아버지 정말 믿음으로 하나님을 거역하였음을, 또 여호수아와 갈렙이 아버지 정말 믿음으로 주님 앞에 분이 일어나 믿음으로 행동하였음을 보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여호수아와 갈렙이 가진 그 믿음의 관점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되길 바랍니다.
소망합니다. 아버지, 인간적인 것, 세상적인 것에 더욱 관심을 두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그것으로 우리 정말 죄된 과거를 미화시키고 그래서 그것을 쫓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우리 가운데 선하게 역사하시며 그 영광을 온전히 비추어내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우리가 날마다 되새기면서 주님의 약속을 아버지 인정하면서 정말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삶을, 그 장래를 아버지 그 장래의 은혜를 우리가 오늘을 살아내는 것, 그러한 언약적인 삶, 아버지 예언적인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아버지 그 은혜 앞에서 우리가 바르게 믿음으로 반응하며 믿음으로 행동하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온전히 정말 주님을 따라서 살아가는 자들로 아버지 움직이는 우리가 되며 우리 공동체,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주께 하시고 아버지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 임마누엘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놀라운 사랑으로 우리를 품어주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그 하나님의 독생자를 값없이 받고도 그 은혜를 너무나도 쉬이 망각하며 세속적인 가치관을 쫓아서 애굽으로 돌아가자 외치던 우리의 죄된 삶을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주님, 이 세상이 아무리 죄로 넘실거리더라도 우리는 눈을 들어서 하나님만 바라보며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우리의 마음의 옷을 찢고 모세와 아론처럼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 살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 오직 그리스도만이 우리 삶 가운데 남는 주님의 복, 주님을 쫓는 복된 삶, 주님만 드러내는 그러한 행복한 삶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모든 것을 의탁드리오며 믿음의 관점으로 오늘 하루를 주님의 그 믿음에 의거하여서 행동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영원한 사랑 되시어서 죽음까지 이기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